지금 막 인도 가서 얘기해야 되는 거 우리 여한정 선생님하고 통화 막 하면서 뛰다가 뛸 새가 요즘 없어가지고요. 아이고, 진짜 오랜만에 숭실대를 좀 갔다 왔는데요. 시계를 보니까 잘못 본 줄 알았는데 12시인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얼른 들어왔는데요. 내일 아침에 7시 15분에, 7시 40분이 아니더라고요. 7시 15분에 KBS 1라디오, 오늘 아침 1라디오 오승원 아나운서랑 같이 할 거거든요. 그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요즘은 이러다가 진짜 실수를 하겠다 할 정도로 바쁜 것 같아요. 옛날에 막 방송하고 바쁠 때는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스타일리스트도 계시고 언니도 이제 그때 옷을 다 책임져서 해주시고 엄마가 이제 같이 하시는 스태프분들 간식이랑 이런 거 다 챙기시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원고만 보고 일만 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다 해야 되니까요. 가는 거 화장품도 준비하고 옷도 준비해야 되고 선생님들 이제 가시는데 선생님들은 저를 챙겨주시면 저는 또 선생님들을 챙겨야 되니까 가서 이제 뭐 하시는 거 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챙겨야 되고 막 이러니까 하다못해 목베개도 5개를 지금 샀는데 선생님들한테 참 도움이 되시겠다 해서 혼자 뿌듯해하면서. 근데 지금 영상이 큰 문제인데 옛날에 SBS에서 여자가 좋다 하셨던 이도호 감독님께서 하루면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가격이 혼자 계시면은 이제 좋은 인연이기 때문에 그냥 무료로 해주시려고 하는데 회사에 들어가 계셔가지고 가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근데 또 이쪽에서 이승환 대표께서 또 당신의 개인 돈을 들여서 제 거를 또 만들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막 조율하고 오늘 가서 세계 요가인의 날하고 어워드 날 입는 옷하고 또 가봉하고 오늘하고 또 우리 문현주 선생님이 또 되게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막 택시 대절해 주시고 막 정말 친절함이 예, 그래서 김해김 갔다가 옷 다 가봉하고 지금 다 온 상태인데 계속 이후 <laughs> 영상이랑 그 인사말이랑 뭔가 계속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예, 내일 이거 방송에 잘 해야 될 텐데요. <laughs> 우리 장 작가님이 지난주에 3회를 그냥 녹음해 하실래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또 스태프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아, 그럼 제가 하겠다고 괜히 했나 할 정도로 아, 지난주에 조금 힘드셔도 좀 봐주세요 이렇게 좀 한 번 더 말씀드려볼 걸 그랬나 할 정도로 진짜 바쁘네요. 아. 자, 방아쇠 증후군 3분, 4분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아쇠 증후군 그러면은 손목이 많이 아픈 거잖아요. 손목이 어떠신가요? 안녕하신가요? 이제 저는 이렇게 쥐어 짜는 거 이런 거 좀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글 작업 좀 많이 하고, 아무래도 아슈람에 있다 보면 일을 좀 많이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손목이 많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근데 꼭 저같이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 저기 뭐지? 일을 하지 않더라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마우스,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쓰기 때문에 이게 손목 터널 증후군에 문제 없는 마우스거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손목이 아프진 않은데 막 쓰다 보면 막 다다다닥 이렇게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걸 준비를 했는데요. 방아쇠 수지 증후군은 손가락에 반복되는 힘이 가해지거나, 그러니까 똑같은 힘이 계속 반복되거나 같은 동작을 반복해, 똑같은 거죠. 똑같은 힘이 주어지거나 똑같이 반복하거나, 그러니까 힘이 주어지는 거나 반복하는 힘이나 똑같이 힘이 주어지는 거나 뭐 다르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죠. 그러면 거기에 긴장감과 압박감이 쌓이면서 손목이 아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 손가락 사이에 힘줄이 지나가는 관, 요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요 사이에 그러니까 이게 지나가는 관이 잘 맞지 않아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염증이 생기는 거니까 염증과 통증이 생겼을 때는 이게 음식을 먼저 조절하셔야 되는데 우선 당이 많은 거를 좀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요통, 무릎 아니면은 뭐 관절의 통증이다 이러면 염증이 많을 경우에는 우선은 당을 다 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손가락을 구부리게 하는 힘줄은 섬유형 터널인 활차를 통과하게 되는데 이 활차가 그러니까 이게 섬유형 터널이라 그래요. 이렇게 관처럼 생긴 거죠. 섬유형 활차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좁거나 손가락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힘줄의 부분이 길어지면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섬유형 터널이 힘줄이 굵어지거나 이게 곧 힘줄이 지나가는 그 관이 좁아지거나 요 둘 중에 하나일 경우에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손목 힘줄이 활차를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방아쇠 수지 증후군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치료를 받고도 생활 패턴이 바뀌지 않으면 통증이 완전히 지어지지 않을 수 있으므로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반복적으로 똑같은 힘을 계속 쓰는 거기 때문에 그 힘을 쓰는 거를 좀 줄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방아쇠 증후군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는 손가락을 움직일 때 힘줄이 병변 부위를 통과하면서 심한 마찰이나 통증을 느껴서 힘이 움직이는 순간 어느 순간에 이렇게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요 아픈 부위 있죠. 여기를 이렇게 힘줄이 싹 지나가면서 마찰이나 통증이 딸깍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뚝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딱 소리가 나기 때문에 마치 방아쇠를 당길 때와 비슷한 현상이어서 방아쇠 증후군입니다 라고 말씀드린다고 해요. 재밌죠? 재밌지만 증상은 재밌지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아파요. 이게 아픈 정도가 저도 좀 아파봤는데 손이 마비되는 정도까지 느끼는, 그러니까 나 손가락 못 움직이게 되겠다 이 정도까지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질환의 원인은 자세히 밝혀진 바가 없지만 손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잡이 자루가 달린 기구나 운전대를 장시간 쥐는 주방장이나 아니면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나 골프나 라켓을 쥐고 있거나 운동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게 마찰이 생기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 그 활차 있는데 요 관이 계속 깔딱깔딱 이렇게 움직이면서 마찰이 생기게 되면 여기 힘줄이 더 굵어지고 관은 더 좁아지게 되면서 계속 이제 통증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당뇨병 그 외에도요, 꼭 운동을 하거나 하지 않더라도 당뇨병이나 통풍이나 신장의 질환이나 류마티스, 류마토이드 관절염이나 결정졸이라서 ganglion이라는 이런 증상에 의해서 2차성 방아쇠 수지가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직접적으로 골프라든지 운전대를 잡거나 주방장에서 일하거나 이럴 때도 생길 수 있지만 2차적으로 당뇨나 통풍이나 신장질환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이런 게 있어도 2차적으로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부들의 경우에는 청소를 하거나 빨래를 하거나 걸레를 짜는 동작에서 손가락을 무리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가 있고요. 스마트폰 사용과 같은 반복적인 손가락 사용도 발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이제 흔해서 40대에서 60대 여성의 네 번째, 세 번째 요, 그리고 엄지. 그러니까 첫 번째 엄지와 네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 손가락이 제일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남성보다 여성에게 3배가 더 많이 나타나는 건 호르몬의 관련뿐 아니라 집안일로 인해서 여성의 손가락 사용량이 남성보다 많기 때문이라 그래요. 이게 김태훈 씨가 진짜 말을 잘하는 게 뭐라 그러냐면, 아, 제가 오늘은 집안일을 도와줘서, 이제 그분이 MC 볼 때요. 집안일을 도와줘서 우리 아내가 그러면 돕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같이 하는 거 아닐까요? 그걸 돕는다고 표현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건 돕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하는 거죠. 근데 여자분들이 일하는 게 훨씬 더 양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방아쇠 수지 증후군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는 그 증상에 대해서 이제 물어봐 주셨는데요. 일반적인 증상은 마찰이 일어나는 부위에 통증을 느끼는 것으로 방아쇠 소리와 유사한 딸깍, 딸깍 하는 마찰음이 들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손목 같은 데서 이렇게 자꾸 딸깍딸깍 소리가 나면 나 방아쇠 증후군 아닌가? 이렇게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아픈 손가락을 손등 쪽으로 늘려주는 동작을 하면, 이렇게 아픈 손가락, 여기 네 번째, 세 번째나 엄지가 아파서 이렇게 손등으로 쭉 당기면, 내 몸 쪽으로 당기는 거죠. 쭉 당기면 으악 소리가 날 정도로 심한 통증이 있을 때, 아, 나 방아쇠 증후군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다고 해요. 아픈 손가락에 손바닥 쪽 손등뼈 골두 부위 압통을 느끼고, 이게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게 얘기했는데요. 아픈 손가락에 손바닥 쪽, 그리고 손등 뼈, 그러니까 손바닥, 손등 있는데 이 부위가 아픈 손 쪽, 오른손이면 오른손, 왼손이면 왼손, 아픈 쪽에 손바닥과 손등이 압통을 느끼고 결절이 이렇게 뭔가 볼록 나와 있는, 뭔가 이렇게 볼록볼록 나와 있다, 이런 게 좀 느껴지고, 심하면 손가락이 굽혀지지 않거나 펴지지 않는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그때 아, 나 방아쇠 증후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예방하고 해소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마사지를 좀 하는 것도 좋다고 보고요. 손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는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손 관절의 건강을 지키는 게 좋다고 보고요. 이제 뭔가를 짤 때는 만약에 내가 비튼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 왼쪽에서 오른쪽이다 그러면 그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바꿔서 비트는 거죠. 정신분석이나 심리학에서는 강하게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어떤 안정을 갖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주먹을 꽉 쥐는 것, 이것만으로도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게 뇌 긴장감이 풀린다 그러고요. 이걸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는 동안 뇌 긴장감도 함께 풀리고 감정의 긴장감도 풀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주먹을 쥐는 거는 기본적으로 심리적인 어떤 공격성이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참아야지 그리고 인내를 가질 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신체적인 언어로 보기도 해요. 그러니까 방아쇠 증후군이나 이런 손목 터널 증후군이 왔을 때 요가적으로 보면 약간 심리적인 것도 있나? 이렇게 보는 면이 있을 수도 있다. 약간 이렇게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신생아나 유아가 손을 쥐고 있는 걸 가만히 보면 그게 이제 생명을 쥐고 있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무드라, 신비의 비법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게 그래서 요가에서는 분노의 무드라라고 해요. 그래서 손목을 주먹을 꽉 쥐는 이 모양새만으로도 분노를 좀 삭힐 수 있는, 그래서 화를 좀 가라앉힐 수 있는, 그래서 가부좌 위에 이 주먹을 쥐고 앉아서 명상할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요가적으로 보면 또 반대로 손가락을 쫙 펴는 거는 개방의 무드라라 그래서 약간 예민하거나 긴장을 잘 하거나 자신이 좀 없을 때 손바닥을 쫙 펴서 그냥 무릎 위에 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손가락을 사용할 때 특정한 손가락을 사용하지 말고 키보드나 피아노를 치는 등 손을 좀 많이, 그러니까 손가락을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뭔가 이렇게 피아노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laughs> 도레미파솔라시도, 예, 하농 있었죠. 하농 이렇게 계속 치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치는 것도 좋은데요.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막 움직이다가 1시간 정도 움직였다 그러면 좀 휴식을 취하는 게, 근데 가만히 계신 것보다는 쥐었다 폈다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손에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일을 멈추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차가운 물에 손을 담그고 주먹을 쥐었다 폈다 10번 하는 것도 좀 효과가 있다 그래요. 왜냐면 이게 이제 그 혈관이 있는 데가 확장되면서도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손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굽혔다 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laughs> 손가락 박수를 치는, 손바닥 박수를 치는 것도 그 손의 바닥과 손등의 긴장감이 풀리면서 손목 터널 증후군을 해소할 수 있다고 봐요. 무엇보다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 아까 말씀드렸던 단 음식을 좀 피하고 술, 담배, 인스턴트 음식을 피하고 자연식이나 계절식을 하면서 야식을 좀 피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 11시부터는 취침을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동작으로 딱 만들어서 보면 배꼽 위에 그리고 명치 아래에서 배꼽 위와 명치 아래 그 사이에 팔을 X자로 만들어서 위에 올려있는 팔이 2톤이라고 생각하고 꽉 누르고 아래에 있는 팔은 버티는 거예요. 저항 운동을 하면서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이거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네 번 하고 다시 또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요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염증이 일어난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숨을 마시면서 팔을 만세로 올렸다가 내쉬는 것, 이걸 하는데 이걸 X자로 한 상태에서 계속 쭉 피었다가 다시 이렇게 쭉 내리는 이런 동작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깨부터 손목까지 다 아프다 그러면 만세하고 들었다 내렸다 하시는 게 좋고요.
뭐 손목만 좀 강화시키는 게 중요하겠다 그러면 배꼽하고 명치 사이에서 팔을 X자로 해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양손을 가슴 앞에 와서 깍지를 끼고 이제 최대한 이렇게 손을 움켜쥐고 쫙 펴고, 한 손은 쫙 펴고 한 손은 움켜쥐는 건데요. 내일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건 요걸 빼고 주먹을 쥐어서 그 주먹 사이사이에 있는 온폭 들어간 데를 엄지손으로 꽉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네 개의 손은 손바닥을 눌러서 쥐었다 폈다. 이게 진짜 빠르더라고요. 근데 이걸 누군가 해줄 수 있다면 양쪽 엄지손으로 뼈 사이를 쥐어서 이렇게 약간 벌리듯이 해서 그 긴장된 힘줄 있는 데와 혈관 있는 데를 긴장을 풀 수 있게 하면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를 하면 훨씬 더 원활하게 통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지금 봐서는 15분이 안 되는 걸 봐서는 이거 진짜 여유롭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방아쇠 증후군, 손목터널 증후군은 내일 아주 천천히 여유롭게 오승원 아나운서랑 해보도록 하고요. 내일은 아슈람을 다시 가야 돼요. 가서 이제 선생님들 여행에 쓸만한 걸 제가 준비한 모자랑 뭐 지퍼락이랑 이렇게 주문을 왜 제가 아슈람에 했을까요? 상도동으로 했었어야 돼. 이렇게 상도동에 있을 줄을 몰랐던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가서 들고 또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슈람을 또 한번 쭉 보면서 좀 정리하고, 그래서 목요일 날 개강이죠. 명동 롯데 개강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바로 이제 토요일 날 아무래도 어려울 것 같고요. 무료 특강, 왜냐면 제가 금요일 날, 토요일 날 올라와서 금요일 날 또 세계 요가인의 날 미팅이 있는데 오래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일이 좀 많아요, 상황이요. 그래서 그 한국 세계 요가인의 날을 금요일 날 완전히 정리를 해놓고 가야지 문제가 없어서 갔다가 토요일 날 빨리 이제 그 인도 갈 거를 준비를 하고요. 일요일 날 새벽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새벽에 갔다가 드디어 인도로 갑니다. 그렇게 말씀만 <laughs> 드렸다가. 그래서 가면서 차 안에서 주제를 전해드릴 수 있으면 차 안에서라도 어쨌거나 빼지 않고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한 걸 지키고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크게 막 이렇게 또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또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로, 그리고 또 인도에서도 경비 문제 없다고 그렇게 대주신다 그랬다 그러셔서 그 비즈니스로 가기 때문에 만약에 거기서 촬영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근데 아마 와이파이가 안 되겠죠. 그래서 가면은 그 다음 날이 되니까 공항에서 떠나기 전에 어떻게라도 2분, 3분이라도 짧게라도 주제를 전해드리고, 그 다음 날 그 인도 <laughs> 리시케시에서 스와미 라마 사다카그람 그 그립던 그곳에 가서 여러분들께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아침 7시 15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염은주 선생님 들어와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